안녕하세요, 슈플입니다. 요즘 달고나 커피가 아주 핫합니다. 그거 한 개 만들겠다고 많은 분들이 팔을 혹사시키고들 있죠. 저도 그 커피 한번 만든다고 생고생을 좀 해봤습니다. 한 400번쯤 커피를 휘젓다 보니 그냥 편하게 커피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팔과 어깨를 아낌없이 투자하는 홈카페도 즐겁지만 손가락 하나만 까딱해서 운영하는 카페는 조금 더 즐겁지 않을까요? 달고나에 지친 사람, 아니면 한 번쯤 나만의 카페를 가지고 싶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을 위해 오늘은 모바일 카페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5천만 명 이상이 플레이한 정석 카페 타이쿤 게임 마이카페입니다. 기본적인 플레이 방식은 아이러브 커피와 같은 타이쿤 게임과 비슷한데 새 메뉴를 개발하고 주문을 처리하여 카페를 경영한다. 그리고 그렇게 벌어들인 수익으로 더 좋은 장비를 사고 나만의 특색 있는 인테리어를 꾸민다 라는 정석 타이쿤 게임의 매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카페만의 매력이 더해지는데 이름과 스토리가 있는 손님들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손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대답도 고를 수 있어 손님과 교류하는 독특한 매력을 지녔는데요. 손님들은 플레이어에게 꽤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밝은 게임인데 스토리가 왜 이렇게 막장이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할리우드급 가십들이 카페 사장인 플레이어의 귀에 들어옵니다. 또한 막장 손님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짝사랑하는 청춘들의 달달한 사랑 이야기도 들려오는데 청춘들의 사랑을 이어주고 손님의 말을 전해주는 메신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또한 마이카페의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마이카페에는 특별한 아이템인 향신료라는 게 존재하는데 향신료가 있어야 손님의 스페셜 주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주문보단 당연히 스페셜 주문의 보상이 훨씬 크기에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는 부지런히 향신료를 얻고 관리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메뉴가 다양하고 각 메뉴의 가격을 직접 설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질리지 않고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별 보상과 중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타운 공동체에 가입하면 좀 더 수월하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게임은 귀여운 동물 친구들과 함께하는 힐링 게임 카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이족 보행을 해도 여전히 귀여운 동물들과 함께 조용한 마을 생활을 즐기며 동화 같은 카페를 운영하는 게임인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인맥으로 시작해 인맥으로 끝나는 리얼한 동네 장사입니다. 게임의 설정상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친구는 카페에 절대 오지 않습니다. 우연한 방문 따윈 절대 없어요. 동네 장사가 아무리 인맥 장사라지만 이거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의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새로운 친구는 마을의 호수에서만 만날 수 있는데 이 호수도 심상치 않은 게 일정 시간마다 호수에 누군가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호수에 빠진 동물을 구해주면 감사의 표시로 플레이어의 카페를 한번 방문하겠다고 하는데 목숨 정도는 구해줘야 장사할 수 있는 마을인 겁니다.
카페의 인기도가 올라갈수록 만날 수 있는 친구가 늘어나며 30명까지 친구를 사귈 수 있으니 인맥 관리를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손님이 주문한 메뉴를 레시피대로 만드는 것도 재밌고 동물 친구들과 천천히 우정을 쌓아가는 것도 꽤 재밌습니다. 조그만 마을에서 손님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카페 사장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게임. 물론 현실 동네 장사는 도란도란이 아니라 소란소란 쪽에 가깝긴 합니다. 그러니 이 게임에서만 존재하는 평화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버블티입니다. 여태까지 커피는 충분히 만들어 봤을 것 같으니 이젠 버블티 한번 만들어 보시죠. 솔직히 버블티라고 말은 하긴 했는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색깔이 아닙니다. 처음엔 저퀄리티 그래픽과 조작감에 살짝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펄의 종류와 얼음의 양, 그리고 음료의 색깔 등을 조절해서 제시된 버블티와 똑같은 음료를 만들어야 하는데 똑같은 정도에 따라 점수를 매기고 점수에 따라 골드가 차등 지급됩니다. 이렇게 벌어들인 골드로는 컵 뚜껑을 살 수 있는데 아무리 봐도 이 컵 뚜껑 매출을 하락시키면 하락시켰지 매출을 올릴 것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단순하지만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약간의 생각과 색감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초록색 버블티를 만들기 위해선 노란색과 파란색을 반반 섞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색의 삼원색 정도는 알아야 고급 버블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후반에는 빨강 70, 파랑 30을 섞은 밝은 보라색 등이 나와 색 비율을 맞추기 위한 컨트롤 또한 요구합니다. 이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광고가 진짜 나와도 나와도 너무 많이 나옵니다. 심각하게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파이와 데이터를 끄고 플레이하면 광고가 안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데이터를 키나 끄나 별 차이 없잖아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싶지만 손가락이 좀 심심할 때 플레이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오늘의 슈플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슈바!